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틀은 예수님의 기도라는 문맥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지를 이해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자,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제자들, 성도들이죠. 제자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되어야만 예수님의 또 하나님과 하나 되심에 동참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그 하나 되심에 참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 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섬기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고 계시죠. 그래서 일체입니다. 일체라는 것은 한 몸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한 공동체를 이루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게 하는 요인은 뭘까요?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흔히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같은 뜻을 품고 같은 마음으로 같은 계획을 가지고 하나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건 세상이 주장하는 것이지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 뜻을 이야기하고 내 계획을 드러내면서 상대방에게 강요를 하죠. 내 뜻이 옳고 내 계획이 바르니까 받아들이고 그래서 같은 마음으로 하나가 돼서 함께 하자. 이게 세상이 말하는 거예요. 결국 세상의 하나됨은 힘과 권력, 그 아래에서 강요된 하나됨을 이룰 뿐이지 스스로 즐거이 기쁨으로 자원하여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먼저 사랑하라고 요구합니다.
사랑할 때 같은 뜻, 같은 마음, 같은 목적을 품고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순서가 중요한데 사랑이 먼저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가 되어야 사랑할 수 있다고 하면 이건 불가능합니다. 먼저 하나 되는 일은 가능치가 않은 거예요. 그러나 먼저 사랑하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의 대상을 향해서 자기를 맞추거든요. 그 사람의 수준에 나를 낮추고 맞추고 함께 그 사람의 뜻을 받아들여서 함께 동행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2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내가 그들 안에 있고, 그들은 제자들이죠. 예수님이 제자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됨은 우리 스스로 내가 낮추고 내가 맞춰주고 그 사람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 사실은 그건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럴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말씀 무엇입니까? 우리의 하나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온전함의 증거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가 되는 그 증거가 뭐냐? 그것이 바로 온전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온전함이라는 게 뭘까요? 이제 헬라어 원어를 보면 텔레이오라는 이 단어를 씁니다. 근데 그 뜻은 성취하다, 또 완성하다, 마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랑 안에서 하나됨을 이룸으로써 성취하고 완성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무엇을 성취하고 완성할까요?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성취하고 완성한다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죠. 근데 그 사랑이 성취되고 완성이 되어야 됩니다. 나를 통해서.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온전히 성취하고 완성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사랑함으로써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성취가 안 되는 거예요. 완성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요. 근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확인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는 것이고 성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방법들이 있겠죠. 물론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걸 너무나 확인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어떻게 확인하느냐는 거죠. 우리가 보편적으로 십자가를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신 건 압니다. 근데 과연 나를 사랑하시는가? 그걸 우리가 각자 개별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나는 예수님만 생각하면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난 예수님 사랑해. 누구보다도 예수님 사랑해. 내가 아무리 확신하고 사랑을 고백한다 할지라도 그게 짝사랑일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사랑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그 사랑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 편에서 혼자 일방적으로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난 하나님만 생각하면 기쁘고 즐거워요. 그런 거 말고 객관적으로, 주관적인 거 말고 객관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확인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송 목사야, 난 너를 사랑한다. 이게 음성을 들어야 확인이 될까요? 네. 자, 요한일서 4장 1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자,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증거가 뭐냐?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착각할 수 있죠. 나는 하나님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자기는 착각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근데 남을, 형제를, 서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면 그 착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께 음성을 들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사랑, 내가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니까 그래서 내가 사랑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이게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었다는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여기서 온전히 이루어진다라는 이 말씀이 바로 온전함을 이룬다는 이 말씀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확인하는 바는 뭐냐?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성취되고 완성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받아서 내 이웃, 형제, 자매를 사랑함으로써 온전히 성취되고 완성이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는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구나 하고 착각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지, 그 사랑이 혼자 짝사랑인지, 아니면 진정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랑을 내가 하고 있는지, 그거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내가 형제를 사랑하느냐, 여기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보십시오. 23절에 내가 그들 안에 있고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럼으로써 우리가 온전함을 이루는 그 하나됨을 이룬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자, 곧 예수님을 안에 모신 성도만이 온전함을 이룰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남을 사랑함으로써 온전함을 이루어야 되는데, 근데 이 남을 사랑하는 것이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진정 사랑하고 있구나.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는 거예요. 주관적인 나의 확신이 아니에요. 나 혼자 하나님 사랑해요, 저는 구원을 확신합니다 하는 자기 생각이 아닙니다. 자기 신념이 아니에요. 남을 사랑함으로써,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이 성취되고 완성됨으로써, 그럼으로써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녀라는 것이 확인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구원이 내가 확신하면 구원받고 의심이 들고 회의가 들면 구원받지 못합니까? 자신이 없으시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구원의 확실함은 나의 확신의 여부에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변치 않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 사랑을 그 누구도 끊을 자가 없어서 그래서 우리 구원이 확실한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늘 아버지께 간구해 주십니다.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너무 잘 아시니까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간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을 건너는 이야기를 억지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여러분, 한 사람은 강씨가 있고, 이름이 강씨예요. 한 사람은 약씨가 있어요.
약씨가 있어요. 자, 이 두 사람이 강을 건너요. 이 강씨는 용기가 백배하고 담대한 사람이에요. 근데 약씨는 소심하고 자주 의심하고 이렇게 그런 사람이에요. 자, 강을 건너는데 어느 날 겨울이에요. 겨울이 됐으니까 강이 이제 살짝 얼었습니다. 그럼 살짝 얼은 이 강을 이 강씨는 담대하고 또 확신에 찬 사람이고 강한 사람이니까 아, 나는 충분히 건너갈 수 있어. 나는 확신해. 그래서 건너갈 때 이 사람이 건너가겠습니까? 못 건너가죠. 왜? 살짝 얼었으니까 반드시 얼음이 깨지고 물에 빠질 겁니다. 소씨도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못 건너가요. 하지만 영하 20도가 열흘 정도 되면은 어떻게 해요? 강이 꽁꽁 얼죠. 그러면 강씨는 확신을 갖고 기쁨으로 건너갈 거예요. 근데 이 약씨는 건너가면서도 소심해가지고 이거 두려움이 많아가지고 혹시 깨지지 않을까? 불안한 가운데 어떻게 해요? 걸어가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건너갈 수 있어요? 못 건너가요? 건너가죠. 왜? 강이 꽁꽁 얼었으니까. 불안하고 의심이 많고 소심해도 확신이 안 들어도 건너갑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강을 건너는 것은 구원이라고 이제 비유해보면 구원을 받는 것은 내가 확신한다고 내가 의심한다고 이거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 강이 꽁꽁 얼면 의심을 하든 확신을 가지든 둘 다 건너갈 수 있습니다. 다만 확신한 사람은 기쁨으로 가겠죠. 불안하지 않고 평안 가운데 건너가겠지만 비록 소심하고 의심이 많은 사람은 확신은 없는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건너가는 거예요. 우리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확신한다고 건너가고 내가 의심이 들고 확신이 없다고 그래서 못 건너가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나에게 나의 확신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그분이 영원하신 분이시고 그분의 사랑이 변치 않으시고 그분이 우리를 붙들어주고 계시니까 우리가 비록 의심하고 확신이 안 될지라도 건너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의 반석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실은 그렇게 확신을 가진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때때로 의심이 들고 또 내가 과연 구원받았나? 또 불안하기도 하고. 왜 그럴까요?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니까. 그렇죠? 나를 보면은 과연 이 모습 이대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런 회의가 들 때가 있잖아요. 나만 그런가? <laughs> 그렇잖아요. 우린 다 연약하니까. 나 자신을 보면 참 한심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구원이 나의 연약함이나 나의 부족함이나 나의 어리석음에 따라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왜? 하나님은 그분의 권세와 능력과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셨고, 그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나의 연약함, 부족함, 어리석음에 방해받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애초부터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애초부터 우리는 하나님께 원수된 자들이었고 진노받을 사람들이었어요. 그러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는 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무엇보다도 우리 구원의 확실함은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함께 연합되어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 홀로 구원의 길을 걷는 인생이 아니에요. 이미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부터 예수님과 연합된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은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예수님을 이길 자가 없잖아요. 예수님을 방해할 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원이 확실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비록 예수님 안에서 소심하고 의심이 들고 회의에 빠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구원은 취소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까. 그분이 능력이 있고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자가 아무도 그 무엇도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가 되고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 되심에 우리가 동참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것이 바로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어서 온전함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세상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됨에 동참하지 못하면 세상이 믿음에 이를 수 없다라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여 서로 갈등하고 또 비방하고 다투고 분열되어 있다면 세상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예수님을 믿고자 우리 가운데 들어왔는데 우리 안에 분열이 있고 다투고 막 하나 되지 못한 모습을 보면 들어왔다가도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하나됨은, 그래서 온전함을 이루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세상에 증거하는 이 일과 관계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예수님을 믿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우리가 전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던가요? 물론 그런 사람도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먼저 세상은 우리에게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하는지 우리를 먼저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를 받아주고 약자도 기꺼이 용납이 되고 또 연약한 자도 세워주고 고통 중에 슬픔 중에 있는 자가 위로를 받고 그리고 우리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아, 기독교의 사랑이 있구나. 아, 기독교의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랑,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진리됨, 우리의 신앙의 그 발음을 세상이 보면서 그래서 그들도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믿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너무나 많은데 한국교회 사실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전도의 문이 닫힌 겁니다. 그렇죠? 이제 전도의 문이 거의 닫혀가요. 자, 이 문제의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 되지 못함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이 뭡니까? 사랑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 에베소 교회가 참 훌륭한 교회였어요. 너무나 모범적인 교회였습니다. 근데 주님께 책망을 들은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사랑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행위와 수고와 인내에 있어서 주님께 칭찬을 들었습니다. 정말로 바르게 모범적으로 신앙생활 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봉사도 하고, 또 수고도 하고, 또 핍박받고, 또 세상에 공격을 당할 때 인내하고, 이런 모습에 참 모범적인 교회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하고 책망하셨어요. 여러분, 아무리 많이 봉사하고 수고하고 게으르지 않고 인내하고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 어떤 대단한 행위를 하고 대단한 업적을 쌓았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사랑이 본질이죠. 성경의 핵심도 사랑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요약을 하면 사랑이라는 거예요. 첫째도 하나님 사랑, 둘째는 이웃 사랑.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여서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내가 열심을 내고 내가 낮아진 모습으로 내가 다른 사람을 용납함으로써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렇다면 기독교를 굳이 믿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윤리도덕적인 그런 고상한 이야기는 세상에 얼마든지 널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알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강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이끌려서 우리가 신앙생활이 가능한 거예요. 이것이 기독교 복음이고 기독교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이 사랑에 이끌려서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그래서 하나됨을 이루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을 온전히 성취하고 완성된 그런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은 그런 교회를 바라보고, 야, 이 교회야말로 진정 하나님의 사랑이 있구나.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보성 우리 교회가 이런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성취하고 완성하여서 세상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풍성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